예수님과 함께하루를, 주님과 함께 하루를 산다는 것은 너무너무 아름다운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 곁에서 우리를 도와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우리가 주님을 지극히 사랑하고 있기 때문에 주님의 사랑 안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가 있습니다. 행함과 믿음. 할렐루야. 오늘도 복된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야고보서 2장 17절 말씀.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아멘. 행함과 믿음은 같이 갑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길을 가는데 그 길에 큰 함정이 있습니다. 돌아가십시오 라고 했다고 가정을 해보면은 알고 믿음이 없다면은 그 사람은 돌아가지 않고 그 길로 그냥 갈 겁니다. 그러나 참된 믿음이 있다면은 반드시 그 사람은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믿음과 행함은 같이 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는 것을 알고 오늘도 한 가지라도 믿음으로 실천하는 아름다운 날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믿기지 않겠지만 놀라운 산술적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믿음의 계산이 가진 순차적 묘미를 잘 살펴보려고 합니다. 1 곱하기 9 더하기 2는 11, 1, 2 곱하기 9 더하기 3은 111, 1, 2, 3 곱하기 9 더하기 4는 1111. 이와 같이 1, 2, 3, 4, 1, 2, 3, 4, 5 여기에 9를 쭉 곱하고 또 1, 2, 3, 4, 5, 6, 7 순차적으로 이렇게 보면 1, 1, 1, 1, 1이라는 일정한 법칙을 발견하게 됩니다. 위의 계산이 눈으로 보아서는 그런가 보다 하는 정도입니다. 그러나 실제 연필을 들고 해보면 일정한 법칙이 있구나 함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눈으로 그저 보면 그런가 보다 합니다. 그러나 행함 있는 믿음으로 실천해 보면 하나님의 축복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일정한 법칙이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믿음은 행함으로 완전해집니다. 오늘도 행함 있는 믿음으로 아름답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을 또 새날을 주신 좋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말씀을 따라가되 행함 있는 믿음으로 산 믿음을 가지고 주님의 말씀을 쫓아가는 아름다운 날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